네, 오늘 할 말은 자신에 대한 자신의 <clears throat> 네, 오늘 할 말은 자신에 대한 이상을 버릴 때 이미 존재하고 있는 자신의 뜻밖의 이상적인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마음으로 그린 자신의 모습을 지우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그럴 때가 바로 자신에 대한 기대가 깨질 때죠. 예를 들어 자신에게 특별한 재능이 있는 줄 알고 뭔가에 하고 싶었던 일을 했지만 훨씬 기대에 못 미치고 마음으로 상상했던 거에 조금도 닿지 않는 자신을 발견했을 때 그냥 그 실망감과 좌절감을 마주하고 껴안고 애를 쓰며 다시 이상적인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기를 멈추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전혀 예상치도 못한 뜻밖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상상하지도 못했던 자신의 상상과는 좀 다르지만 다른 매력을 가진 자신. 왜냐하면 그 전에 세워뒀던, 만들어놓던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은 자신이 되고 싶은 자신이지 진짜 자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건 다른 사람들, 자신이 닮고 싶어하는 주변에서 본 아니면 매체에서 접한 그런 사람들일 수 있어요. 그런 걸 흉내 내려 했던 거죠. 하지만 그 사람이 빛나는 이유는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따라한다고 여러분이 똑같이 멋있어질 수 있는 건 아니고 똑같이 될 수도 없는 거고, 결국은 자신만의 자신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를 동경하는 건 겉으로 보여지는 한 단면만 보고 판단하는 건데요. 타인을 동경하지 말고 미래의 자신을 동경하세요. 미래의 자신은 이미 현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뛰는 느낌이 미래의 자신이 현재의 자신에게 신호를 보내는 방식입니다. 뭔가의 논리적인 사고를 하거나 계산적으로 맞춰가려 하거나 분석하기보다는 현재에 머물며 가슴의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결과를 기대하지 말고 어떻게 되어야 한다는 기대 없이 그냥 지금 흐르는 느낌 가는 대로 자유롭게 마음으로 그려둔 자신을 지우고 새하얀 도화지 위를 어린아이처럼 뛰어다녀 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 발자국이 모여 자신만의 그림이 되어 있을 겁니다. 머리로 알려 하기보다는 그냥 지금 여기에서 미지에 대해 가슴을 열고 느낌 가는 대로 가슴이 뛰는 방향으로 걸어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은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실패는 결과를 두고 하는 말인데 인생의 결과는 없습니다. 인생은 과정에서 과정으로 끊임없이 옮겨나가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결과가 있는 것이죠. 결과는 결국 과정에 속해 있습니다. 결과는 과정보다 짧고 작습니다. 소유나 성취, 그런 순간은 한순간이고 우리는 그 뒤로도 계속 살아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래지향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현재를 위하는 것이 최상의 미래를 만드는 길이고, 그 미래는 머리로 알 수 없고 가슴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미래는 수백만 개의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현재에 존재하는 최상의 것은 우리의 가슴이 알고 있습니다. 가슴을 믿고 설레임의 느낌, 기쁨의 느낌, 자유로움의 느낌, 즐거움의 느낌을 기억하세요.